샀습니다. 이거 하나. 귀엽다. 예쁜데? 케이스 하나 샀고요. 지갑. 제가 지갑이 다 뜯어져가지고 지갑을 샀습니다. 근데 카드 지갑을 살까 고민했는데 카드 지갑을 안 사고 이렇게 샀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왜 이렇게 어두워? 밝을 줄 알았는데 어두워. 카드 지갑. 지폐. 아, 뭔가 여기까지 뚫어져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여기를 맞춰있는 느낌? 이, 이 끝? 예쁘지? 그래도 그래도 양말 양말 하나 샀어요. 양말이 다 뜯어져가지고 양말을 샀는데 양말 이뻐. 포인트는 여기. 너무 이쁘군요. 엄마! 양말을 샀고요. 양말 열 개 산, 열 개를 샀는데 다 품절. 그리고 궁금한 게 이게 뭘까요? 이거를 시킨 적이 없는데? 이게 뭘까요? 아, 안경! 제가 안경을 샀어요. 멋으로 쓰려고. 근데 사실은 그냥 안경이었으면 사, 사, 필요 없어요. 이 포인트가 이, 이거여서 샀습니다. 하, 괜찮은데? 근데 약간 좀 짠티 난다? 그리고 옷을 샀는데 좀 옷을 많이 샀어요. 이거 콘서트 갈 때 무슨 그레이 무슨 회색깔이랑 무슨 흰색깔 이거라고 해가지고 이거 셔츠 하나 샀는데 와, 이거 그냥 흰, 오. 비추는데? 이제 비추네. 잘 입어야겠구만. 그리고 셔츠도 샀습니다. 셔츠. 제가 요즘에 셔츠에 좀 빠져가지고 셔츠를 샀는데, 그리고 반팔 샀는데 이거 너무 이, 이거 이쁠 것 같아서. 이거 이쁘지 않아요? 너무 이쁘다. 이제 남자 사이즈여가지고 좀 완전 작은 거 사줬거든요. 어, 근데 제 스타일. 제 스타일이야. 너무 이쁜데? 이거 이렇게 입고 어, 너무 이뻐! 끝! 끝, 끝. 바로 없어. 뜻백강! 끝! 너무 이쁜데? 이 바지에다 이렇게 입고 나가면 그냥
아, 이거 상대 운전자가 사과 안 하면 난 못 뺀다. 뭐 이렇게 거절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 차가 한 시간가량 움직이지 못했.
시, 리치, 어,
We will guide you to the entrance gate. Standing empty and effort.
스트레이키즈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재밌게 놀 준비가 된 스트레이키즈 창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노래하고 있는 승민입니다. 내 이름이 뭐라고? 내 이름이 뭐라고? 네, 안녕하세요, 현진입니다.
두 달 정도 계신 거예요? 네. 안 나오셔서 계신 건가요?
도시 속에 비비는 내려보면 거친 정글 속에 뛰어든 건 아닐까.